지금 정찬에 메인 디시가 나왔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은 농어 오븐구이입니다. 농어 오븐구이. 갈릭을 곁들인 닭다리, 돼지 갈비찜. 개인적으로 셋 중에 돼지 갈비찜이 제일 맛있어 보여요. 아무래도 메인 디시 잘못 시킨 것 같은데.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? 잘라 먹는 건가? 먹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먹을만하네. 생각보다.
생선.
한번 먹어봐.
괜찮은데? 이거 먹어.
닭다리살. 평범. 느끼한데 김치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
남자는 왜? 닭고기.
메뉴 선택에 실패한 것 같습니다. 김치. 사람이 평소에 하던 대로 살아야지, 평소에 안 하던 짓 하니까 이렇게 실패하는 거예요, 음식 선택을. <laughs> 그나마 뷔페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다행입니다.
우리 엄청 많이 시켰어. 그래도 되네, 다 시켜도.
돈 내는 거 아니죠?
어?
돈 내는 거 아니에요? 다른 데는 메뉴를 뭘 주문했나 한번 보겠습니다.
촬영합니까?
맛없어요.
맛없어요? 지금 그 얘기하고 먹는 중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느끼한 느낌이 있습니다.
드셔보세요. 한국 사람 입맛하고 안 맞아요.
그냥 좀 안 맞습니다.
농어는 안 맞아요.
됐습니까?
어차피 보이스 안 들어가요.
안 들어가지, 약속 얘기를 해주지.
어차피 소리 안 들어가요. 제 소리만 들어가요, 제 소리만.
아.
이 사이즈의 정찬 식당이 선미 쪽에 하나 있고, 그리고 선수 쪽에 하나, 이렇게 두 군데 있는데요. 여기는 선미 쪽이고 지금 사람이 거의 꽉 찼네요. 2층에도 반대쪽에는 사람이 많이 찼네요. 그래서 내일부터는 상당히 배가 북적북적할 것 같습니다. 디저트 망고 파르페라는데 일단 느낌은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이 아니네.
아이스크림 아니야.
생긴 거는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는데
속에 아이스크림 들어있어.
맛을 뭐라고 설명할 길이 없네. 아이스크림, 생크림, 치즈를 섞어 놓은 맛.
아빠 이게 문양인 줄 알았어.
겉은 미지근하고 안에는 시원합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맛은 식당에 가면은 서비스로 이제 퍼먹는 아이스크림 있죠? 그거보다 약간 고급스러운 맛.
평가를 주자면 한 중상 정도.
먹어봐. 맛만 보라고. 나의 평가가 정확한지 한번 보라고, 맛이. 그렇지? One more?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Thank you.
네, 직원이 서비스로 초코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줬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다 녹았네요. 자, 초코 아이스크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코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의 이제 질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초코랑 딸기랑. 초코가 훨씬 낫네요. 초코. 다크 초콜릿에 좀 가까운 맛이에요. 아, 오늘 먹은 메뉴 중에 얘가 제일 맛있어요. <laughs> 아, 극장에서 환영 공연이 9시에 있다고 해서 일단 끊고 5층으로 올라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